우리나라 한 해 심정지 사고 약 2만 5천여 건. 사고 시 자동 심장 충격기를 이용해 응급조치를 할 수 있지만 실제 그 활용도는 높지 않다는데.
자동 심장 충격기를 보신 적은 없으신가요?
네, 실제 본 적은 없어요.
그럼 실제로 내 주변에 응급 환자가 발생했을 때 자동 심장 충격기를 사용하실 수 있을까요?
제가 아는 분들한테 물어서 사용을 해야겠죠. 제가 어딘지 잘 모르니까.
일반인들이 그런 교육을 받지 않은 상태에서 위급한 상황이 벌어졌을 때 그 기구를 가지고 와서 사용하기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고 좀 일반인으로서 부담스러운 게 사실인 것 같아요.
회사원 오택 씨는 요즘 이런 시민들의 인식이 무척 안타깝다고 한다.
갑작스러운 심장마비는 언제 어느 곳에서나 일어날 수 있는데요. 119 구조대에 신고를 한다고 해도 구급대원들이 오는 동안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소생할 확률이 매우 적다고 합니다. 이때 간단한 사용법으로 심정지 환자의 응급조치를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자동 심장 충격기인데요. 실제 설치된 곳도 많지 않고 일반인들이 이 장비에 대해 잘 모르기도 해서 안타까울 때가 참 많습니다. 사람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응급장치인 만큼 많이 설치되고 관리나 홍보도 체계적으로 이루어져서 자동 심장 충격기의 설치 관리가 개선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소중한 생명을 위한 오택 씨의 입법 제안, 자동 심장 충격기 설치 관리 개선. 심정지 환자의 응급조치에 꼭 필요한 자동 심장 충격기, 잘 활용될 수 있는 방법은 없을지 국민입법제안 우리가 만드는 세상에서 살펴본다. 지하철 3호선 홍제역. 지난 1월 이곳으로 향하던 지하철 안에서 한 남성이 심장마비 증세로 쓰러졌다. 승객들은 객차 내 역무원에 신고했고 지하철은 곧 홍제역에 멈춰섰다. 마침 승강장에 있던 회사원 오택 씨는 사고 발생 소식을 듣고 미리 대기하고 있던 역무원들을 도와 환자를 위한 응급조치에 참여하게 됐다고 하는데,
숨을 잘 못 쉬시고 좀 답답해하는 증세가 좀 보이셔서 바로 저희가 좀 역에서 역 밖으로 역무원들이랑 같이 제가 이동해서 옮겨드리고 119에 신고를 하는 도중에 이제 역무원분들은 심폐호흡 수술을 좀 계속 이렇게 시행을 해주고 계셨습니다.
당시 심폐소생술과 함께 환자의 응급조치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것이 바로 자동 심장 충격기.
이것이 우리 역에 설치된 자동 심장 충격기인데요. 당시에 환자가 심폐소생술로 심장박동이 돌아오지 않아서 재빨리 가져가서 시민들과 함께 실시한 것입니다.
심정지 시 뇌 손상이 진행되지 않는 처음 4분이 골든타임. 구급대가 도착하기 전 역무원과 시민들이 이 골든타임을 지켜내 환자는 건강하게 일상으로 돌아갈 수가 있었다.
저희가 홍제역에 도착했을 당시에는 환자는 맥박이 촉지되지 않았고 호흡은 심정지 호흡을 하고 있었습니다.
역무원 두 분이 가슴 압박을 시행하고 있었고 자동 심장 충격기를 적용하고 있었으나 쇼크는 주지 않았다고 들었습니다. 구급대원이 곧바로 인수인계를 받아서 가슴 압박을 시행하였고 기도 관리를 한 후에 자동 심장 충격기로 쇼크를 3번 준 후에 환자가 소생되어서 병원에 인계하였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현장에서의 CPR과 자동 심장 충격기의 적절한 운영 방법으로 이루어졌던 것 같습니다.
이 일로 표창까지 받은 오택 씨, 그 후로 새로운 습관이 생겼다고 하는데,
그 있은 후에 좀 AED의 중요성을 좀 알게 됐고요. 어딜 가든지 좀 그때 이후로는 좀 AED가 있는지 없는지를 좀 확인하는 그런 버릇이 좀 생겼습니다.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 제47조에 따르면 공공보건의료기관이나 구급차, 500세대 이상의 공동주택 등에는 자동심장충격기를 설치하게 하고 있으나 그 관리는 미흡한 실정이다.
자동 심장 충격기를 사용하게 되면은 생존율을 3배가량 늘릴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주변에 있는 일반인이 흉부 압박과 자동 심장 충격기를 통해서 심장을 가능한 한 이른 시간 내에 정상으로 회복시키는 그런 시도가 꼭 필수적인 것입니다.
그런데 한국소비자원의 조사에 따르면 설치 의무 대상임에도 자동심장충격기를 설치하지 않은 곳이 약 60%에 이르고, 직장인을 대상으로 한 자동심장충격기 인식조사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고 대답한 사람은 전체의 5%가 채 되지 않았는데, 그렇다면 이를 잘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서울시 노원구, 이곳에는 자치구가 직접 운영하는 심폐소생술 교육장이 있다. 주민이라면 누구나 이 교육장에서 심폐소생술과 자동심장충격기 사용법을 무료로 배울 수가 있다는데,
여기 초록색은 오른쪽 쇄골 아래, 빨간색은 왼쪽 옆구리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심전도 분석 중입니다. 환자에 접촉하지 마십시오.
이런 멘트가 나오면 접촉하지 마세요. 크게 외쳐주시고요.
전기 충격이 필요합니다. 충전 중입니다.
자동심장충격기는 기기를 작동시키면 순서에 따라 사용 방법을 안내하는 음성이 나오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한다.
전기 충격 버튼을 누르십시오.
충전이 되면 이걸 쿵 눌러주시면 전기 충격이 들어갔죠.
전기 충격이 전달되었습니다.
다시 가슴 압박을 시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심폐소생술을 시작하십시오.
네, 여기 전원.
2012년 개장 이래 교육장에서 심폐소생술과 자동심장충격기 사용법을 배운 주민은 무려 5만여 명. 교육에 참가한 주민들의 소감은 어떨까?
생각보다 기계 작동이 간단해서 할 수는 있겠다. 왜냐면 소리가 나니까 당황하지만 않으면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려운 건 줄 알았는데 일상생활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간편한 이 기계를 이용해서 4분 안에 귀한 생명을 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구에서는 주민을 위한 교육뿐 아니라 자동 심장 충격기의 설치와 관리에도 힘쓰고 있다고 한다.
지하철, 다중이용시설, 체육시설, 문화시설 이런 모든 생활 주변 반경 300m 이내에 자동 심장충격기가 모두 설치가 돼서 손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이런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찾아간 노원구의 한 아파트. 아파트 입구에 들어서면 바로 눈에 보이는 자동 심장 충격기 설치 안내 스티커. 아파트 곳곳에 이렇게 자동 심장 충격기의 위치를 표시해 주민 모두가 알 수 있도록 하고 있었는데,
응급 상황 시에 얼른 119에 즉각적으로 신고한 다음에 심장충격기를 경비실이나 이런 경비들이나 관리자들이 빨리 갖고 와서 소중한 생명을 살리자는 그런 취지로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설치된 자동 심장 충격기는 정기적인 점검이 필수.
기기 좀 한번 확인해 보세요.
현재 노원구에 설치된 자동 심장 충격기는 600여 대로 서울시 자치구 중 최다. 이를 관리하는 것은 구에서 양성한 38명의 심폐소생술 민간인 지도자들인데,
이게 지금 2017년도 5월 8일, 5월 8일까지네요. 유효 기간이 용이라서.
이렇게 자동 심장 충격기의 설치와 관리에 적극 나선 결과 노원구는 심장마비 환자의 생존율을 2010년과 비교하여 현재까지 2배 이상 증가시켰다. 미국, 캐나다 등에서는 심폐소생술과 자동 심장 충격기 사용법을 학교의 교과 과정으로 편성하여 초등학교 고학년부터 의무적으로 모든 학생들이 배우고 있다. 이를 통해 응급조치가 가능한 시민이 많아지고 더불어 심정지 환자의 소생률도 높아지는 것.
To be sure to start adopting healthier lifestyles.
일단 자동 심장 충격기가 더 많이 설치되어야 합니다. 설치, 관리, 유지 및 보수에 대한 가이드라인과 법적 근거가 모두 재정비되어야 되고요. 이것을 사용할 수 있는 대상을 늘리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학교 교육에 심폐소생술과 자동 심장 충격기의 사용법을 추가시키는 등의 여러 가지 노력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국민입법제안, 공공보건의료기관, 구급차, 500세대 이상의 공동주택 등에 설치하게 한 자동심장충격기. 설치뿐 아니라 관리까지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설치, 관리 개선을 제안한다. 간단한 사용법으로 한 사람의 생명을 구하는 자동심장충격기. 심정지 안전사고에서 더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도록 자동심장충격기의 설치 관리가 개선되기를 바란다.